뉴욕 가기 전에 부랴부랴 미용실에 와서 애들 두 명 머리를 다듬고 어, 밤비행기라 급하게 공항에 달려가서 이거 봐, 내가 사진 찍는다고 또 아들이 난리치길래 아빠가 엄마는 그냥 내버려두래. <laughs> 비행기 타기 전에 간단하게 식사를 하고 비행기에서 아예 풀로 자버렸더니 다음날 뉴욕에 도착했는데 컨디션이 너무 좋았어. 호텔에 도착한 시간이 대략 아홉 시 정도였는데 어, 일단 호텔에 가방을 맡기고, 그리고 너무 좋은 게 여기 조식 뷔페를 공짜로 먼저 먹으라 그래서 조식 뷔페를 먹고 우리는 지하철을 타고 첫 번째로 도착한 곳이 모마 미술관이었어.
선글라스 같은 거 나온 거야.
정말 운이 좋게도 고흐의 별이 빛나는 밤에를 실물로 볼 수 있었지 뭐야. 지하 기념품 샵에 들렸더니 어머, 이게 코리아 요리책을 볼 수 있었어. 너무 반가워서 한번 펼쳐봤더니 어, 첫 장에 파김치가 나오는 거야. 그리고 더 놀라운 건 내가 한국에서 정말 자주 가던 단골집 닭 한 마리 칼국수집이 여기에 딱 나오는데 정말 너무 반가웠어.
A frappe you could do without coffee for your son.
Without coffee?
Yes.
Yeah, also.
We have a venti mango dragon fruit lemonade, a grande caramel mocha frap with no coffee, a venti iced americano, and then a grande hot americano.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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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rande hot Americano also.
So there's four drinks.
Four drinks.
Okay.
Ah, that's right. Thank you.
You're welcome. Your name?
Julie? J U L I E.
twenty-six twenty-four.
Yeah.
You need to wait.
여기가 그 유명한 타임스퀘어구나.
와, 여기 장난 아니다. 화면상에 봐봐. 되게 멋있지?
밖으로 튀어나오는지 알고 깜짝 놀랐네. 그리고 특이한 게 영탁 광고판도 있어. 여긴 작은 애 캐나다 친구들이 꼭 가보라고 추천해준 Raising Cane's. 어, 치킨 finger인데 정말 너무 맛있고 특히 저 dipping 소스가 정말로 독특하게 맛있었던 것 같아.
크진 않다. 오, 되게 뜨거워. 어, 뜨거워, 뜨거워. 그리고 소스통이 엄청 크지 않았냐? 사진에는?
호텔에서 옷 갈아입고 저녁 먹으러 왔어.
So I have porterhouse for four. And how would you like that?
Medium rare?
Medium rare. Perfect. Now we have the Canadian bacon. All right, guys. This is the porterhouse for four. Very hot plate. Okay. First piece is gonna be sirloin. Perfect.
다시 타임스퀘어로 나왔더니 와, 이 많은 사람 어쩔 거야? 다음날 캐주얼하게 차려입고 소호 스투시를 먼저 다녀왔어. 작은 애가 어제 울프강 스테이크 하우스 가는데 자기 옷차림이 마음에 안 든다고 스투시 뉴욕을 사고 싶대서 아침부터 빠르게 왔는데 스투시 뉴욕은 벌써 품절이었어.
아, 치킨 세 개만 샀는데?
그 유명한 Chick-fil-A 먹으러 왔는데 와우, 이것도 별로 든 게 없는데 정말 소문 그대로 너무 맛있더라고.
무슨 소스가 맛있어? 몰라?
어디 어느 거야? 어우야, 잘 먹었네. 아, 풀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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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풀면 안 돼. 시도도.
이거 찍을 데가 없는데. 근데 교회 큰 거 딱 커갖고 딴 게 그렇게 높진 않아 보였는데 진짜 높다.
어. 그치, 맞아. 저 밑에 작은 거 한번 봐봐. 밑에 땅바닥.
엠파이어 옆에 일, 이 분 상간에 북창동 순두부 집이 있는데 와우, 사람 줄 이거 실화니? 정말 엄청 길게 기다렸다가 순두부찌개를 먹었는데 와우, 역시 한국인은 한식을 먹어야 해.
쌍둥이 빌딩이야 저게? 저게 무너진 건 아닌데.
그렇게 잡는 거야?
길거리 푸드트럭에서 뉴욕 핫도그 두 개, 케밥 두 개, 그리고 추로스 두 개를 먹었는데 한국 돈으로 십만 원이나 나온 거야. 와, 이거 실화야? 너무 비싸.
Just like once they got it, it's not. 저거 나중에 철거했다 엄청
철거 안 하지. 건물.
해야 되는데. 어?
진짜 모르겠다.
이거 원래 아니 이거 원래 그냥 마- 먹을 수가 없어 너는.
또 이걸 만져줘야 부자가 된다는 속설 때문에 <laughs> 아이들한테 강제로 만지라고, 믿음의 영역이라며.